저도 수면 마취로 하는 병원들이 있다고는 들었는데 할 수는 있는데 전신 마취로 해야 되는 이유가, 전신 마취와 수면 마취의 가장 큰 차이점은 근육을 relaxation을 시키느냐 마느냐예요. 우리가 잠을 잔다는 게 근육이 완전히 relaxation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수술할 때 근육을 건드리면 굉장히 튀고 출혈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상당히 큰 근육 밑을 수술하는데 근육이 relaxation이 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수술을 하는 거는 출혈 위험성도 있고 환자분이 당연히 주무시다가 움직일 수도 있겠죠. 기구들이 불필요한 곳에 닿을 수도 있고. 그래서 가슴 수술을 수면 마취로 하는 거는 권장하지는 않아요. 전신 마취를 통해서 근육도 편안하게 relaxation 돼 있고 수술하는 사람이 편안하게 할 수 있고 환자분도 당연히 움직이지 않으니까 수술자가 안전한 상태에서 수술을 할 수 있고, 마취과 선생님이 전 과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수술을 하는 것이고, 수면 마취는 물론 마취과 선생님이 계셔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개는 그렇지 않은 병원들이 많거든요. 그런 경우라면 수술자가 수술에 집중하는 동안 환자의 그런 모니터링을 놓칠 수 있고, 대개 그런 부분에서 환자분들의 안 좋은 사건들이 생기기 때문에 당연히 전신마취가 더 안전하게 수술을 할 수 있는 방법이죠.